레위기 11장 이제 후반부 마지막 부분인데요. 사명은 작은 것으로부터 시작된다라고 하는 말이 있지요. 가나안 정복은 나의 정결함에서부터 시작된다라고 하는 것일 겁니다. 11장 후반부인 오늘 말씀은 부정한 동물과 정결한 동물의 시체에 접촉함으로, 오늘은 이 접촉에 관한 부분인데요. 접촉함으로 부정하게 되는 다양한 경우와 이에 대한 처리를 다루고 있습니다. 부정한 짐승을 먹지 못할 뿐 아니라 그 시체가 부정의 전염체가 되어 접촉과 더불어 2차 감염을 일으킵니다. 이것은 자연사한 정결한 시체에도 적용되는 규칙입니다. 반면 제사를 위해서나 식용을 위해 정결한 짐승을 합법적 절차를 따라 도축했을 때는 그 시체가 아무런 문제를 일으키지는 않습니다. 궁극적으로 이러한 정결법에 순종하는 것 그 자체가 하나님 백성됨을 나타내는 표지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29절부터 38절까지는 기어다니는 짐승의 부정에 대한 규례와 그 시체에 접촉한 자의 부정에 관련된 규례인데요. 29절에서 30절 말씀에 보면 부정한 모든 기어다니는 짐승 중 8가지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8가지 이것만 부정하다 이러는 것이 아니라 대표적으로 이 8가지를 소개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이해하셔야 됩니다. 쪽제비, 쥐, 큰 도마뱀 종류, 도마뱀 부치, 육지의 악어, 도마뱀, 사막의 도마뱀, 카멜레온이라고 하는 것들인데요. 땅에 긴다라고 하는 것은 뱀처럼 배를 땅에 대고 기는 것, 그것만 말씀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몸통보다 다리가 유난히 짧아 네 발로 걷지만 땅에 기는 것처럼 보이는 짐승을 일컬어서 통칭하고 있는 말씀인데요. 그래서 31절에 보면 그 시체를 만지는 사람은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다 라고 얘기했을 때에 죽은 동물로 인해 초래된 부정은 일시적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8가지를 나열한 것은 그 지방, 그 기후, 그 날씨에 있어서 인간들이 사는 가장 가까이에 거주하고 있는 대표적인 것 8가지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것을 통해서 사람들 주거지 근처에 같이 살기 때문에 이 시체에 접촉할 수 있는 기회가 그럴 경우가 흔하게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 때문에 8가지를 나열한 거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정하기 쉬운 것들이니까 유난히 조심하라, 이런 말씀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부정하기 쉬운 것이 주변에 있으면 그것을 꼭 피하는 것이 좋다라고 하는 말씀일 것입니다.
또 32절에 보면 기는 것들의 시체와 접촉된 것들은 무엇이든지 다 부정하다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부정한 것들과 접촉된 도구는 발견되는 즉시 물에 담그고 저녁 때까지 그대로 둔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저녁 때까지 둔다는 것은 그 가재 도구가 이제 그 시간만큼 담가두게 되면 깨끗해지니까 다시 건져서 사용할 수 있다. 그런 말씀이에요. 그런데 이 33절에 보면 유독 토기가 나오잖아요. 토기. 또 성경에 보면 또 질그릇 이렇게도 해석을 하는데요. 토기나 질그릇, 이것은 흙으로 만든 것인데 이 흙으로 만들어 유약을 발라 구운 그런 것이 아니기 때문에 아직 그런 수준의 도자기가 되는 수준까지는 아니기 때문에 유약을 바르는 도자기를 바르는 수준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 무엇을 담게 되면 흙 속으로 스며들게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것들은 깨트려 버린다라고 하는 거예요. 씻어서 해결되지 않고 깨트려 버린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더러운 것들은 흔적조차 없애야 된다. 그런 말씀일 것입니다. 또 34절에 보면 축축하여 습기가 많은 식물이나 액체는 부정한 것이 떨어지면 금방 퍼져버릴 것이다. 뭐 이렇게 얘기하고 어떤 분은 예를 들어서 국물 같은 거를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떨어지면 금방 전체가 다 부정해진 것이기 때문에 버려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35절에 화덕이나 난로, 이 화덕이나 난로 역시 흙으로 만든 것이거든요. 그래서 흙으로 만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깨트려 버려야 되겠죠. 혹 이 화덕이나 난로는 불을 피우는 것이니까 불로써 이미 그 부정한 것이 다 태워져서 깨끗해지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생각으로 화덕이나 난로가 아까워서 깨트리지 않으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부정한 것과 접촉하는 순간, 그 접촉하는 그 순간 부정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각인시키는 것이 포인트이기 때문에 버려 깨트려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인간의 생각을 요구하지 않고 순종함이 더욱 요구되는 말씀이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36절은 좀 독특하죠. 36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나 샘물이나 물이 고인 웅덩이는 깨끗할 것이지만 그것들의 시체가 닿은 부분은 부정할 것이다. 이때 이 샘물이나 물이 고인 곳은 저수지나 뚝이나 호수와 같이 좀 이렇게 큰 물 웅덩이 같은 걸 말하는 거예요. 거기에 만약에 짐승 한 마리가 빠지면 호수 다 못 먹게 된다. 이런 말씀이 아니라 이런 경우에 하나님께서 어떤 자비와 긍휼의 손길을 베풀어 주시는 것이죠. 그 주변 부분만 부정하게 여기면 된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율법적 제한과 정결 규례의 제정 가운데에서도 언약의 백성들을 향한 깊은 배려를 잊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긍휼하심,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볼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37절에 보면 씨에 대해서 나오죠. 37절, 38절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뿌리려고 준비한 씨앗 위에 그것들의 시체가 떨어졌다면 그것은 깨끗하다. 그러나 그 씨앗 위에 물이 부어졌고 그것들의 시체가 그 위에 떨어졌다면 그것은 너희에게 부정할 것이다. 이 종자죠. 종자, 씨. 종자는, 씨는 땅에 심겨지면 어떻게 돼요? 썩어짐으로써 이 부정이 땅에 흡수되는 것으로 여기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씨앗이 땅에 숨겨져 있는데 거기에, 근데 이때 씨앗은 꼭 마른 씨여야만 돼요. 드라이 시드, 마른 씨여야만 된다는 거죠. 이 마른 씨에 부정한 것이 닿아도 이것이 땅에 심겨졌을 때에 이미 그 부정한 것이 땅에 다 썩어 녹아 없어지고 새 생명이 돋기 때문에 이 죽음이 생명을 이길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그런 원리를 보여주기 위한 의미이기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때는 괜찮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38절에 보면 물에 불린 씨라든가 젖은 씨예요. 그러니까 만일 물에 젖거나 불려진 씨앗에 부정한 동물의 시체가 떨어지면 그 씨앗은 부정케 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부정한 짐승의 시체로 말미암아 그 부정케 된 물이 그 씨앗 속에 침투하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또 어떤 분은 이 물에 불린 씨를 음식 해 먹으려고 준비한 거다, 이렇게도 해석을 해요. 그러니까 심어서 새로운 생명의 싹씨를 틔우기 위한 그런 씨가 아니라, 그런 드라이 시드가 아니라, 이건 젖은 씨라고 하는 것은 음식을 해먹기 위해서 준비된 그런 씨다, 이렇게 해석하는 분도 있어요. 어쨌든 부정한 짐승의 시체로 말미암아 부정케 된 그 물이 그 씨앗 속에 침투한다는 것은 결국 다 부정하게 하는 거기 때문에 부정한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39절 40절은 동물의 시체와 접촉한 사람의 부정에 관한 말씀인데요. 39절 40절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가 먹어도 되는 동물이 죽었고 그것의 시체를 만졌다면 그는 그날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다. 그것의 시체를 먹은 사람은 자기 옷을 빨아야 한다. 그것의 시체를 옮기는 사람도 자기 옷을 빨아야 하며 그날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다. 이러한 39절 40절의 말씀의 부정이 그날 저녁까지 간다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당시 사람들에게 어떤 자비와 긍휼을 베풀어 보시는 모습이 보이지요. 여러분, 장례가 발생했으면 시체를 치워야 할 사람이 있어야 되지 않겠어요? 그것이 어쩔 수 없이 그런 일이 발생했을 때에 2차 감염을 위해서 일정한 시간 동안 정결하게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기 위해서 저녁까지 이렇게 부정하게 규정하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이제 먹어도 되는 동물이 죽었다 이런 표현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먹어서는 안 되는 짐승의 시체만 부정한 것이 아니라 먹어도 되는 짐승의 시체도 만지면 역시 부정하다라고 하는 것인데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먹기 위해서 잡는 경우는 얼마든지 부정하지 않다 그랬죠. 괜찮다 그랬죠. 그런 도축하는 건데. 근데 문제는 뭐냐면 자연사에서 죽어있는 시체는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연사했지만 먹을만하다고 해서 건드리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도살장에서 잡는 것은 부정하지 않지만 병들어 죽었거나 맹수들에게 물려 죽은 것은 부정하니까 만지지 마라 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41절부터 45절은 기어다니는 모든 짐승은 부정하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면서 그 중간에 44절 45절에 거룩에 대해서 언급하시죠. 44절 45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너희는 스스로 거룩하게 하라. 이는 내가 거룩하기 때문이다. 너희는 땅 위를 기어다니는 동물로 인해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내가 너희를 이집트로부터 인도해 너희 하나님 된 여호와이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너희는 거룩하라. 내가 거룩하기 때문이다. 여기서 강조하는 것이 있다면 우리의 영혼만 거룩한 것이 아니라 육신도 거룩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지적하는 것이에요. 거룩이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에 제가 제일 많이 강조한 것이 있다면 그것은 어떤 율법을 지키고 안 지키고 이게 거룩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과 함께 하느냐, 이게 거룩이에요. 하나님과 함께 하면 그 사람이 거룩한 사람이고 그 사람이 있는 곳이 거룩한 곳이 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과 함께 하고 있다면은 세상적인 사고, 세상적인 방법으로 일을 처리할까요, 안 할까요? 그렇게 하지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시대에 거룩한 곳, 거룩한 어떤 사람 이런 것이 기준이 뭐냐라고 한다면 하나님과 함께 하느냐예요. 하나님과 함께 한다면 영혼이 거룩할 뿐만 아니라 육신도 거룩한 것은 당연할 것입니다. 심령의 성결을 사모함과 같이 육신적 외부적 정결도 사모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은 당연할 것이에요. 즉 내가 예수를 믿는다라고 하면서 속만 성결하면 된다라고 생각한다면 그것은 잘못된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건 영지주의자라고 별 다를 게 없어요. 겉으로만 드러나는 것도 정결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구원파의 약점이 그거예요. 한번 예수를 믿게 되면 구원받았으니까 나는 거룩하다. 그러니까 이제는 세상에서 막 살아도 관계없다. 이것이 잘못된 이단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우리의 몸은 신약성경에서 늘 강조하지만 하나님의 것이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산 제사로 드리라고 이야기하잖아요. 하나님이 거룩하시니 우리도 거룩해야 된다. 이건 당연한 거예요. 하나님이 거룩하신 분이 누가 나와 함께 있으니까 내가 거룩해야 된다고 부르짖을 필요가 없어요. 당연히 거룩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 사람들하고 구별되는 것이 무엇이냐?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내가 내 안에 하나님이 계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내 안에 하나님이 계시면 일하는 것도 예수 믿지 않는 사람하고 또 무엇을 하더라도 다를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가장 근본적인 속성, 거룩하시기 때문에 그분과 함께 있다면 나도 거룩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46절, 47절의 말씀에 보면 이제 음식으로서의 동물의 정한 것과 부정한 것의 규례를 모두 끝맺는 말을 하고 있는 것이지요. 먹을 수 있는 생물과 먹을 수 없는 생물을 구분하고 부정한 것과 정결한 것을 구분하는 것을 통해서 마무리 짓고 있는데요. 히브리서 8장 7절부터 13절을 읽어보면 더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이스라엘에게 이러한 음식법이라고 하는 것은 왜 주셨을까라고 하는 것을 한 번 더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이미 여러 번 언급한 것처럼 이 시대를 살아가는 구별하고 거룩하고 똑같아요. 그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에 대해서 잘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은 이렇게 산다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이방인과 구별되는 모습을 가르쳐 주기 위한 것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식사할 때마다 이렇게 먹고 이렇게 준비하고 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억하는 거예요. 막 먹었던 것이 아니라 구별해서 먹는 것을 통해서 부정하지 않는 동물을 먹지 않으려고 애쓰고 그런 식재료를 준비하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억하는 거예요. 우리를 이집트에서 애굽에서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을 기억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라고 했을 때에 이집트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이 가장 크고 위대하신 하나님이거든요. 여러분에게 있어서 예수님은 어떤 예수님이냐라고 물어본다면 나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 그 속죄의 은총을 주신 예수님, 이거보다 더 큰 건 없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너 교회를 왜 다니냐, 너 기독교를 왜 믿냐 라고 이야기했을 때에 가장 대표적인 것이 속죄의 은총이라는 거죠. 내가 죄를 지어서 죽을 수밖에 없는데 그런 나를 위하여 대신 십자가에 죽으시고 나로 하여금 살아갈 수 있고 평생 죽지 않을 수 있는 그 길을 열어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그 은총을 알고 기억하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기독교고 그것이 예수를 믿는 이유이고 그것이 교회를 다니는 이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 것을 이스라엘 백성은 이집트에서 출애굽한 400년 동안 노예 생활, 인간 취급 한번 받아보지 못한 그런 생활에서 자유와 해방을 주신 그 하나님의 첫 번째 사건, 그 이집트에서 구원해 주신 사건을 기억하는 거예요. 언제? 그들은 밥을 먹을 때마다 기억하는 거예요. 밥 먹을 때마다 그들은, 또 요리를 준비할 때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라고 하셨지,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라 하셨지. 그러니까 늘 하나님을 기억하면 거룩한 삶은 저절로 거룩하게 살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매일의 삶 가운데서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도록 하신 것이 하나님의 그 음식 정결법을 위하여 가르쳐 주시고자 하는 기가 막힌 말씀이요 원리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제 우리가 11장을 통해서 이런 정결법에 대해서 확인해 보았을 때에 오늘날에는 부정하여 먹을 수 없다고 한 동물들조차도 다 먹을 수 있는 시대예요. 그렇게 허용된 세상 속에 살아가고 있지요. 이런 때에 지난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다시 한번 묵상하면 좋을 말씀이 사도행전 10장을 통하여 고넬료와 베드로가 <clears throat> 환상을 통하여 하나님의 음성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은 것이지요. 또 디모데전서 4장 4절 5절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것은 모든 선함으로, 모두 선함으로 감사함으로 받으면, 감사한 마음으로 받으면 부정할 것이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무엇을 대할 때 제일 중요한 첫 번째 마음이 뭐라고요? 감사함이에요. 감사함. 응? 감사함이에요. 감사함. 내가 아침에 일어나서 요리를 할 때 제일 첫 번째 중요한 마음이 뭐예요? 감사한 마음이에요. 점심에 요리를 하든 식사를 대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감사한 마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응? 신약 시대에는 먹어도 되고 안 먹어도 되고 그런 거 없어요. 다 먹을 수 있어요. 그런데 고린도전서 10장 23절부터 33절 말씀에 한 가지 기준을 제시하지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무엇을 하든지 간에 하나님의 영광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또 한 가지 이야기하는 게 뭐예요? 교회의 덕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넌 왜 그거 먹니? 넌 왜 못 먹니? 이거보다 더 중요한 건 뭐다? 덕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내적으로는 구약이나 신약이나 하나님은 거룩하시고 또한 하나님의 백성이 거룩하기를 요구하시지요. 고린도전서 15장 33절 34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속지 마십시오. 나쁜 친구들이 좋은 습관을 망쳐버립니다.
여러분, 나쁜 친구들이 좋은 습관을 망쳐버립니다. 여러분, 부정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드리면서 2차 감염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34절에 뭐라고 하면 정신 똑바로 차리고 죄를 짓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으므로 여러분을 부끄럽게 하기 위해 내가 이런 말을 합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죄는 감염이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피하거나 끊거나 차단시켜야지 죄하고 어울리면 나도 죄에 물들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나 더 중요한 건 뭐냐면 나는 새 언약에 속한 사람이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모든 죄를 사하여 주셨다라고 한다면 늘 말씀과 기도로 준비된 자로 세상 속에 들어가서 세상에 물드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 찌들어 있고 죄에 찌들어 있는 사람들을 변화시키려고 하는 그 의식과 그 마음과 의지를 가지고서 살아가는 것이 이 시대에 우리에게 주신 소명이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피해서는 해결되지 않아요. 피하면 전도할 수 없어요. 감당할 수 없다면 피해야 되겠지요. 그러나 중요한 거는 이 거룩하지 않은 자들이 내 전도 대상자라고 생각한다면 저들을 어떻게 전도할 수 있을까? 예수를 믿게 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그 소명에 더 집중하는 것을 통해서 그들에게 다가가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새 언약에 속한 사람의 특징이라고 하는 것은 율법에 속해 있지 않다는 것이죠. 즉 율법이 정한 규례에 얽매이지 않아도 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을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음식법은 그 기능을 상실하게 된 것이지요. 아니, 완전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게 더 정확한 표현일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령께서 깨닫게 해주시는 대로 순종하면 됩니다. 그러나 율법을 경시하거나 무시해서는 절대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갈라디아서 로마서를 통해서 율법이 우리에게 주고자 하는 것은 죄를 들여다볼 수 있는 거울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율법 속에 들어있는 하나님의 뜻을 살펴서 성령님이 깨우쳐 주신 대로 순종하며 살아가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율법은 물론 우리를 용서해 줄 만한 그런 능력이 전혀 없어요. 그러나 누군가가 이야기한 것처럼 율법을 가리켜서 청진기라고 이야기를 해요. 율법을 통하여 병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것이 갈라디아서 로마서의 핵심적인 말씀이죠. 율법을 통하여 죄가 있다, 죄인이라는 걸 깨닫게 되는 것이죠. 죄인인 걸 깨달아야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앞에 용서해달라는 기도와 또 그 말씀 앞에 순종할 수 있지 않겠어요? 율법이 병을 고칠 능력은 없으나 찾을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말씀입니다. 율법은 우리의 심령을 비춰보는 거울이라고 생각하시면 맞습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이 좀 복잡하게 보여지는 11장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일상이 정말로 얼마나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우리가 정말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길이 열려 있는지를 안다면, 그렇다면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려고 더욱 애쓰는 사람이 되어질 때에 거룩하려고 애쓰지 않아도 거룩하게 되는 그 신비로움을 체험하는 믿음의 사람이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기쁨과 즐거움과 그 미소가 차고 넘치는 복된 길을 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귀한 생명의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거룩하니 우리에게도 거룩하라고 말씀하셨는데, 하나님 그것이 무슨 말인지 명확하게 깨달을 수 있는 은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루의 시작을 하나님과 함께 시작하고 종일토록 하나님과 함께 다니고 하루의 마감을 하나님께 하고 그 이후에 내가 어떠한지 알 수 없는 그 수면의 시간조차도 하나님께서 운행하시고 인도하신다는 것을 믿음으로 하루를 마감하고 잠들 수 있는 그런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내 말 하나 행동 하나 내 무엇을 하는 것조차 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임마누엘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런 신실하게 주의 길을 걷는 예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가는 곳에 생명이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우리가 압니다. 우리를 통하여 생명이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나는 그 놀라운 하나님의 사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의 역사요, 우리의 역사가 하나님의 역사가 되는 은혜의 통로요, 구원의 통로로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이 하나님과 함께 하겠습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그 마음으로 말을 하고 손짓을 하고 걸어다니고 그 생각으로 하나님의 그 생각으로 사람을 품는 신실한 그리스도인으로 살겠습니다라고 말씀 앞에 결단하고 결심한 하나님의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 머리 위에 저들이 함께 기도하는 일터의 사람들, 삼터의 사람들, 내 사랑하는 이웃들과 열방의 선교사님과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